드려진 예물 위에 두 손 번쩍 들어 축복하시고 드리고도 남고 나누고도 풍성하고 쓰고도 넘치게 하여 주시며 각양의 기도의 제목에 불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행한 대로 갚으시고 심은 대로 거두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Lee지은 집사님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 누구든지 나를 따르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를 것이라고 했습니다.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한가 그랬어요. 제 목숨과 사람의 목숨 바꿀 수 없다 그랬죠. 주님 따라가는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는 그 은혜가 넘쳐나는 귀한 집사님 되길 주님으로 선포합니다. 선포합니다. 아멘. 근심이 없게 되길 바라요. 아멘. 마음속에 근심 있는 자 주 예수 앞에 나오면 해결될 줄 믿습니다. 거미줄이 이렇게 있는 건 근심이 아니라 거미줄이 있기 때문에 먹이가 있는 거야. 아멘. 하나님 지금 거미줄이 쳐 있는 거 보게 하시는데, 아니 근심스러워 염려서 그게 있기 때문에 나쁜 것도 막아지는 거야. 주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야. 아멘. 은혜가 있을지어다. 만복이 있을지어다. 안이용 청년 축복합니다. 안이용 청년. 안이용 청년 누구 아들이에요? 예? 예? 이진 집사님 아들? 예? 예? 아유, 아들이랑 입이 그냥 입만 좋아. 의용에게 하나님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누가복음 5장에 있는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누가복음 5장 32절 내가 의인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하나님 앞에 의인된 삶을 살게 되길 주로 축원하고 예수의 큰 제자가 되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가진 자에게 약속의 떡을 먹는, 무지개 떡을 먹는 자가 되길 축복합니다. 엄마가 그 약속을 줄 자예요. 엄마가 그 무지개 떡을 갖고 있는데 말씀의 떡을 계속 심어주고 먹이는 자가 되길 주로 축원합니다. 잘 많이 먹고 잘 먹어야 되는데 잘 먹도록 기도해. 네? 많이 먹고 잘 먹어야 되는데 많이 먹고 잘 안 먹을 것 같아. 그지? 더 잘 먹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이무덕 집사님 은혜교회 주여 전도 능력 주세요. 은혜교회 전도 능력 주세요. 아, 할렐루야. 전도의 능력이 임할지어라. 임할지어다. 할렐루야. 그래서 로마서 2장에 있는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정말 판단하지 말고, 아멘. 누구를 막는 핑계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신실함으로 정직함으로 사는 귀한 여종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이 먹으면 고집 부리면 안 돼. 아멘. 고집과 회개하지 않은 마음을 따라가면 진노를 쌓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나와 예배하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권사님에게 치유의 은혜가 더 큰 은혜가 임하게 될지어다.